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2장은 가나안 땅의 우상타파와 단일 중앙성소에서 제사 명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가나안 사람들이 숭배하던 그 신당을 파괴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한 곳에서만 하나님께 제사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일 중앙 성소 제사 명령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나님께 대한 순수한 신앙을 보존하게 하는데 그 1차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일 중앙 성소가 아닌 아무 곳에서나 제사 드릴 수 있도록 허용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도 가나안 족속들의 풍습을 쫓아 자신들의 임의로 제사 장소와 제사 방식을 정함으로 순수한 여호와 신앙을 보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한편 당일 중앙 성소 제사는 순수한 여호와 신앙을 보존하는 것 외에도 이스라엘 12지파를 하나로 결속시키고 공동체의 의식을 갖게 하는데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당일 중앙 성소 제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오직 자기 피로 교회를 세우신 그리스도 예수님밖에 없음을 예표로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오늘날 하나님의 성소인 교회는 성도들을 하나로 결속시키고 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성숙시키는 신앙의 장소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영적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는 이미 천국의 기업을 얻은 자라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가리켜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이라고 말합니다. 즉 모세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가나안 땅에서 얻은 것처럼 차지하게 하신 땅이라고 말을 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아직은 가나안을 정복한 것은 아니지만 마침내 정복할 것이라는 그런 확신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이처럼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을 확신하게 된 그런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그 언약에 신실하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실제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평지에서 모세의 고별 설교가 있을 때로부터 약 5년 후에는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해서 그들의 기업으로 차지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이미 천국을 기업으로 얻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소유한 주님의 백성입니다. 물론 우리는 아직 천국이 아닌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천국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점에서 이미 천국을 소유하고 천국에 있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기업으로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시고 신실하셔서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기업으로 약속하시고 또 멀지 않은 때에 그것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멀지 않은 때에 약속대로 천국을 차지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아직 이 세상에 살면서 때로는 낙심도 하고 때로는 절망도 하는 일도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천국 약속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 믿음 위에 위로를 통하여 절망 가운데 머무르지 않고 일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불러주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거룩한 빛으로 어두운 세상을 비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드러내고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우상을 파괴하라고 하셨습니다. 2에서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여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는 이스라엘 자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광야와는 완전히 다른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광야에서는 다른 민족이나 다른 종교를 가진 이들이 없어 하나님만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리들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서 들어가야 될, 만나야 될 사람들은 이미 수백 년 이상 자신들의 종교를 가지고 살아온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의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즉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신분이 나타나고 우상 종교를 치워버리며 하나님을 믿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이곳에 오게 되었음을 분명하게 그들에게 보여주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나안 족속들이 이미 수백 년 이상씩 섬기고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모든 우상이나 종교를 파괴하라고 이 말씀처럼 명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사탄 마귀의 문화와 하나님의 은총을 구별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명령도 가나안 땅 전체를 멸절해버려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곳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를 증거하는 것이 시내산에 모세가 발에서 신을 벗게 하셨듯 여호수아도 가나안 땅에서 신발을 벗게 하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던 모든 사탄의 종교 의식이나 문화를 뽑는 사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사회를 전체적으로 부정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 세상은 우리가 발에서 신을 벗어야 할 하나님의 거룩한 땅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도저히 분별하지 못할 정도로 교묘하게 우리의 의식이나 생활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탄의 문화와 풍습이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신앙생활로는 이것을 제거하기 참 벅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하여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신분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시기 위해서 이 공동체, 이 열린문 교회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우리가 열린문 교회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교훈이 되고 또 거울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사탄마귀의 문화와 하나님의 은총을 구별하여 우리의 각 삶의 자리 가운데 거룩한 빛이 비춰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는 천국을 기업으로 받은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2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개인적으로나 산에서 예배를 드리지 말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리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에서 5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아멘. 이 당시 가나안 종교의 특징은 산이나 언덕 위에 있는 나무 밑에서 종교 의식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이곳에서 굿을 하거나 미신적인 행위를 하는 이유는 좀 더 신의 능력과 자연의 원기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맨 땅보다는 오래된 나무 밑에 가면 나무의 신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산에 가면 산의 신이 있어서 자기를 도울 것 같은 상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까지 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상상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이고 그 중에서 인간보다 더 하나님께 가깝도록 만들어진 피조물은 당연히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다른 피조물의 도움으로 신에게 나아가려 하는 것 자체가 스스로의 인간성을 낮추고 스스로 인간성을 말살하는 그런 악한 행위입니다. 이런 종교의식 뒤에는 반드시 인간 스스로 의지를 포기하는 미신적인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오히려 그 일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는 게 더 현명하죠. 그런데 아무 힘도 없는, 아무 도움도 줄 수 없는 피조물 따위에 정성을 다하다 보니까 그보다 어리석은 일도 없고 또 자신이 닥친 그 어려운 일에 도움조차 되지 않으니 당연 해결되지 않는 그 어려움은 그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더욱더 심각한 것은 이런 사람들의 그런 신앙, 그런 모습, 그런 자세를 하나님께서 정말로 싫어하시고 또 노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곳에서 예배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중앙성소법이라고 말합니다. 19세기의 신학자들 사이에 종교도 진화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가 처음에는 다신교였는데 나중에는 일신교, 유일신 사상으로 발전하여 중앙성소에서 예배 드리게 되었고 또 성전에서 두루마기가 발견된 것은 요시야 시기일 것이라는 가설까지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설과 주장과는 달리 신명기서 안에는 그것이 광야에서 기록되었다는 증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우선 신명기 말씀에 나오는 식물이나 새 중에는 광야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말씀이 계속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전제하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어느 한 곳이라고 말씀하셨지 어떤 지명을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식으로 어떤 땅이 좋은 땅이고 또 복이 내리는 땅이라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인 이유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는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이것이 더 좋은 것 같으면 하고 또 할 수 있는 대로 자신들의 정성이나 열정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좋은 예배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신명기 12장 8절에서도 각 사람들이 자기 옳은 대로 예배드리고 있으니 그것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이방 종교들과 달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말씀과 일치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또 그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믿음과 일치해야 함이 아주 중요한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믿음의 예배를 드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개인적인 생각, 자기가 옳다고 생각함에 따라 여기저기에서 나름대로 예배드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서 사제의 집례를 통해 말씀대로 예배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은혜와 기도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는 가장 중요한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일 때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담는 그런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개인적으로 얼마든지 집에서나 산에서나 또 지하철에서나 상황과 장소 상관없이 스스로 기도하고 묵상하고 예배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은혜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모였을 때 이 교회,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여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규모가 개인적으로 은혜 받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선배들은 성령의 세례가 개인에게 부어지는 성령의 충만함이라면 부흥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함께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신약에서도 오순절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성도들이 모였을 때 한꺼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이 일어났던 사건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때에는 이것이 눈에 보이는 이적과 함께 나타났는데 불이 갈라졌고 또 바람 소리 같은 것이 귀에 들리고 그 부르신 곳에 모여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이 부어지는 일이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그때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는데 이것이 얼마나 복되고 기쁨이 넘쳤는지 그것을 지켜본 사람들은 그들이 낮술에 취해서 저렇다면서 그 충만함을 비아냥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 사도님께서 사람들에게 낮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요엘 선지자가 기록한 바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 부어줄 것이며와 같이 성령이 임하여서 저렇다는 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갈릴리 방언으로 말하는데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에게 저절로 통역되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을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문에서 구걸하던 장애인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게 함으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한 것은 예배의 오염을 막기 위한 의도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여기저기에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예배를 드리면 미신적인 생각이 파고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곳에서 드려보니까 영빨이 더 센 것 같다, 이런 생각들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자녀에게 빠짐없이 은혜를 주셨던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이는 것, 이 교회에 부르신 것을 더욱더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골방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묵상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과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한자리에 모였을 때, 이 공동체에 모였을 때 오순절에 일어났던 것 같은 강력한 성령의 세례와 부흥이 우리에게 임재하여 함께하는 지체들과 함께 충만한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가나안 땅에서 몰아내신 이유는 우상숭배와 음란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우상에 빠지고 나중에는 자기 자식까지 죽여서 우상에게 바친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두려움이었겠죠. 하나님을 아는 믿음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려니까 하루하루가 두려워서 결국 우상을 섬기고 또 이방 종교의 사제들이 시키는 대로 인신공양까지 하며 더 깊은 미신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시대에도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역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면 어떠한 경로든지 미신이 자리 잡게 되고 또 자기 정욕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참 복을 받은 것은 천국의 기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런 불안과 두려움을 안고 살며 마귀와 사탄의 그 저주 가운데서 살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우리가 자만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니까 가나안 족속들보다 더 미신적인 하나님을 만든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가나안에서 내몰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겸손하며 올바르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부족한 우리지만 주님께서 부르신 이 열린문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더 올바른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시고 아름다운 그분의 나라로 함께 가는 동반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충만한 은혜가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 함께하는 이들에게 전달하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모든 마귀의 저주를 이기고 죄악진 얼룩을 축복의 나라로 우리와 함께 바꾸는 그런 찬란한 은혜가 있기를 더욱 주님께 구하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주시길 소망합니다. 아멘.